천삼백구십칠 년 태종과 원경왕후의 셋째 아들로 태어난 이도. 첫째 형 양녕대군이 기행과 방탕함으로 폐세자가 되자 천사백십팔 년 유월 왕세자로 책봉되었고 두 달 뒤 태종의 양위를 받아 즉위하였다. 뇌물을 받은 관리들을 유배하고 파면하면서 아버지의 구신들을 몰아내고 황희, 맹사성, 윤회, 김종서 등을 재상으로 등용하면서 성군으로 행보를 시작했다. 의정부 서사제를 통해 국정을 분담하고 신권과 조화를 이루었다. 집현전을 통해 많은 인재를 양성하였고 유교정치의 기반이 되는 제도를 정비하였으며 방대한 편찬 사업을 이루었다. 또한 간의, 혼천의 등을 통해 천체를 관측하게 하고 해시계와 물시계, 측우기 등을 발명하게 하여 과학기술을 발전시켰다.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소리 훈민정음을 창제하였다. 삼 년 뒤 세종 이십팔 년에 반포하였고 오늘날 한글의 시초가 되었다. 애민 정신을 바탕으로 백성을 다스리고 조선의 태평성대를 이룬 세종대왕. 그의 업적은 훌륭한 결단이었고 찬란하게 빛났으며 위대하였다.